안녕하세요. 헤인메이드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프로젝트 주제와 선정 이유, 프로젝트 진행 과정, 마지막으로 결과물 발표 패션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서예 패션으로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이렇게 <laughs> 선생님들 사진을 어때요, 패션이? 좀 난감하죠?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이 난감한 패션을 감히 한번 살려보려고, 또 졸업하기 전에 보답하려고 옷 중에서 그나마 만들기 쉬운 조끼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과정은 먼저 조끼를 만들려면 디자인을 구성한 다음에 조끼의 안감과 겉감을 사용할 원단을 선택해야 해요. 원단을 고르고 흰 종이 위에 조끼를 만들 때 필요한 원단 모양을 그려놓고 자른 후에 그 종이를 안감과 겉감으로 골라 놓았던 원단 위에 고정한 뒤 초크로 모양을 따라 그려줍니다. 여기에서 원단을 그릴, 도안을 그릴 때는 완성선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를 더 크게 그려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천이 풀리지 않고 더 깔끔하게 옷을 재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옷을 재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번 입어봐요. 다 만들고. <laughs> 옷이 잘 만들어졌나 확인도 하고 사이즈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만든 조끼가 누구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모델을 찾아봅니다. <laughs> 누구에게 가장 잘 어울리나요? 설민쌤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laughs> 패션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laughs> 조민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올라주세요. 두 번째 김창균. 박수 더 크게 쳐주세요. 자, 마지막 최설민 나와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아까 하셨던 대로. 하나, 둘, 셋. 포즈. <laughs> 네. 옷을 다 벗어주시고. 네. 누가 제일 잘 어울려요? 실제로 봤을 때. 창민쌤이요? <laughs> 철민쌤은 한 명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얼굴이 된다? 그럼 이 두 분은 뭐 얼굴이 안 된다? <laughs> 아, 네. <laughs> 네. 간단하게 옷을 조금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laughs> 먼저 이 조끼의 포인트 어디인 것 같아요? 포인트 맞춰보세요. 안감? 또, 또 주머니? 맞아요. 주머니. 이게 주머니 자세히 보면 안 보이는데 그물망처럼 돼 있거든요. 이걸 노렸어요. 어부처럼. <laughs> 이 안감 어때요? <laughs> 포즈 한번 마지막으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이 옷 포인트 찾아주세요. 네, 맞아요. 무난해 보이는데 이 깜찍한 주머니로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laughs> 이 옷 포인트 찾아주세요. 포인트. 아, 꽃무늬? 아, 아니에요. 이 옷은 포인트는 사실 이렇게 꽃무늬와 보라색. <laughs> 이렇게 앞에 봐주세요. 네. 네. 마지막으로 포즈 한 번만 더 잡아주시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laughs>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다른 포즈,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재밌는 패션쇼까지 봤습니다. 혹시 어, 손 들고 어, 느낌과 혹시 질, 질문 있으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한솔 학생. 마이크 이쪽. 박한솔 학생이요.
그 서울 패션을 같은 전문 교과를 하면서 만드는 과정을 직접 열심히 지켜봤는데 혹시 직접 어, 선생님들이 입고 패션쇼를 하니까 감회가 어떤지.
네, 만드는 건 솔직히 너무 힘들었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laughs> 아, 너무 감격스럽네요.
아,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가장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 선생님 한 분만.
네, 원래 이게 제 조끼를 멋있게 만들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완전 망쳐놓고 이걸 누가 소화해내냐 약간 이런 거였는데 생각보다 다 잘 어울리셔가지고 약간 이게 좀 계획과는 다르게 진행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혹시 다른 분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예, 교장 선생님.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본인이 설계하고 여러 가지를 해서 어떤 의상이나 다른 걸 만들었을 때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모델을 이제 섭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쇼윈도에 걸기도 하지만 직접 움직이는 어떤 부분에서 훨씬 더 그게 효력을 발생하는데 선생님들에게 그 모델로 해달라고 요청하는 섭외 과정이 어떤, <laughs> 어땠는지 그 과정을 듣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선생님들을 다 안 입혀보긴 했거든요. <laughs> 몇 분만 알고 계셔서 그중에서 알고 계신 분들 중에서 괜찮으시다 하신 분들만 해서 세 분을 딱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뒤에 교감 선생님.
혹시 주문하면 만들어 주실 마음이 있는지요?
그 졸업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네, 바, 바쁜데.
예, 그래도 부탁하면 마, <laughs> 거부를 하지 않는다. 아무튼 혹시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아까 최성민 선생님 조끼 그 꽃무늬 되게 이렇게 화사했거든요. 근데 근데 딱 안감이 딱 거는 순간 아, 격조를 거기에 딱 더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야, 미감이, 미감이라는 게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즐거운 패션쇼였습니다. 혹시 손 들고 어, 느낌이나 혹은 질문 있으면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재현 학생이요.
프로젝트가 끝나고 저 옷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모델 분들이 원하시면 선물로 드릴 생각인데 지금 벌써 설민쌤이 옷을 벗으셔가지고 약간
<laughs> 어서, 어서 입어주세요. 예, 최수민 선생님이 강력히 원하는 것 같습니다. 아, 결혼식 때. 자, 혹시 다른 분 질문이나 느낌 있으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조민기 선생님.
예, 저는 원래 평소에 조끼를 좀 많이 입는 편이어서 이제 그 조끼를 이- 그 만든다고 했을 때 너무 좀, 좀 기뻤는데 어, 이- 오늘 처음 입어봤는데 마치 저를 위해 만든 것처럼 너무 딱 평소에 제가 입는 디자인이고 사이즈도 저한테 딱 맞고 해서 너무 그 창작자의 배려가 좀 느껴져서 너무 좀 기뻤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렇게 조끼 말고 다른 거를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게 있는지, 아니면은 앞으로는 어떤 것들을 또 도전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그 자기성장 프로젝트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학교를 가잖아요. 거기서 뭔가 자기만의 그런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해서 이뤄내고 싶은 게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일단 조끼를 급하게 조금 만드느라고 다른 거는 뭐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은 그럴 정신이 없었고요. 대학 가서 뭐라고요? <laughs> 아, 이루고 싶은 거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다른 분? 예. 홍혜, 홍혜은 학생.
어, 프로젝트가 이제 끝나는데 그 느낀 점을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어, 일단 모델분들이 <laughs> 너무 훌륭하게 소화해 주셔서 힘들었던 게 싹 잊혀지네요. <laughs> 좋습니다.
예, 김기현 학생.
원래 강아지 구름이 옷을 만들 생각이셨던 걸로 아는데 어, 사람들 옷으로 바꾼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그거는 네, 원래 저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저의 원래 계획은 처음부터 옷을 만드는 거였어가지고. 네.
예, 혹시 다른 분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장 선생님.
어, 이제 삼 학년 프로젝트 마지막인데 혹시 이제 어, 개인적 혼자도 프로젝트를 준비해보고 또 같은 친구들과 또 해봤는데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어, 혹시 좋은 점, 혼자 했을 때 또 같이 했을 때 이 프로젝트가 어떤 느낌이었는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일 학기 때는 서연이와 함께 도예 발표를 같이 했었는데요. 사실 지금은 혼자니까 조금 많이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확실히 힘이 나는 것 같고 같이 하면 좀 더 으쌰으쌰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없으신가요? 더? 예, 그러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